이번엔 제 차례로군요. 검으로 총알도 쳐낸 적이... 아, 정말 믿는 건 아니시죠? 저도 검을 들면 번개가 치고 파도가 흔들릴지도 모릅니다. 손은 눈보다 빠를 수 있죠. 죄송합니다. 그렇게 겁내실 줄은 몰랐어요. 검은 필요 없을지도 모르겠네요. 죽도로 상대해드릴까요? 언제까지 봐드릴 수는 없으니까요. 검을 내려놓겠습니다. 제 패배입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는 패배입니다. 제 한계가 온 것 같습니다. <laughs> 괜찮아요. 늘 이길 수는 없으니까요. 오늘따라 집중이 잘 되지 않았어요. 검도부로서 조금은 부끄러운 기분이 드네요. 저는 생각보다 유약했군요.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제 검을 받아주세요. 오늘 더 이상 검에 피를 묻힐 일은 없겠네요. 이렇게 마무리로군요. 제대로 설치되었겠죠? 조금 많이 따끔할 거예요. 상대의 흐름이 보입니다. 의념조차 베어버리겠습니다. 8개의 검날이 동시에 나아갈 것입니다. 모든 검초가 실초입니다. 상당히 복잡한 것 같아요. 뭔가 잘못 누르고 있는 걸까요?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네요. 머리! 아타! 잠시 집중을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이쪽입니다. 빈틈투성이에요. 마지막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 위치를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 그럼 검을 들도록 하겠습니다. 제 선택이 틀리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겁니다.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 심호흡을 좀 하고 타는 게 좋더군요. 그렇게 깨끗한 길은 아니네요. 긴장을 늦추면 안 되는 지형이군요. 저에게 볼 일이 있으시다면 그곳에서 나오세요. 검을 안 배웠다면 활을 배웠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과녁이 될 생각은 아직 없습니다. 마음을 다스려야 검도 활도 제대로 잡을 수 있는 거겠지요. 조금 추워진 것 같은데 착각이겠죠? 소란을 피울 만한 곳은 아닌 듯합니다. 망자에 대한 예의를 지키도록 하죠. 여기서 칼을 휘둘러도 되는 걸까요? 딱히 종교를 가지진 않았지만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이네요. 기도라도 해야 할까요? 번화가라고 써있지만 사람은 없군요. 한때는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던 곳이었을 텐데 말이에요. 제게 필요한 물건이 있을까요? 기계들이 갑자기 작동한다면 꽤 당황할 것 같아요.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요. 발밑을 조심해야겠습니다. 밤이 되면 위험할지도 모르겠네요. 아, 동물이 내는 소리였을까요? 나뭇가지를 밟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 여기서 잡은 물고기는 먹을 수 있을까요? 배가 들어올 일은 없겠네요. 배멀미는 좀 있는 편입니다. 마침 약품이 필요했는데 잘 되었네요. 의료 설비는 제대로 갖춰져 있을지 모르겠네요. 의사 선생님은 없을 것 같네요. 잠깐 눈 좀 붙이고 싶긴 하네요. 관광객이 있긴 했나 봐요. 저 체크인은 누구한테 부탁해야 하죠? 물을 좀 떠갈까요? 물고기가 보이는 것 같은데 깨끗한 물이길 바랄 뿐입니다. 수영을 해본 지도 오래된 것 같아요. 여기서 싸우면 신발에 모래가 들어가겠군요. 파라솔만 있으면 꼭 휴양지 같겠어요. 잠깐 추억에 잠겨버렸네요. 익숙한 풍경이라 마음이 편하네요. 쉬는 시간이 되면 종소리도 날까요? 여기선 싸우고 싶지 않네요. 몸가짐을 신경 쓰게 되네요. 마음을 다스리기 좋은 장소죠. 먹을 것도 쓸만한 것도 많아 보입니다. 그나마 멀쩡한 집들이 있는 곳이네요. 신발 신고 들어가도 되는 걸까요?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었군요. 함부로 들어가도 괜찮은 걸까요? 보안이 삼엄해 보이는군요. 필요한 게 있다면 다른 곳에서 찾아야겠어요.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요. 여기는 안전하지 않습니다. 쓸만하다고 말해도 될지 모르겠네요. 그럭저럭 구색은 갖춘 것 같아요. 조금 더 노력해봐야겠어요. 초보자 치고는 괜찮지 않나요? 그래도 좀 발전한 것 같습니다. 영 못 봐줄 정도는 아니죠? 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습니다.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보잘것없는 재주지만 그래도 쓸만한 것을 만들었네요. 스스로에게 놀랄 것 같습니다. 뭘 만드는 걸 좋아하기는 했지만 제 능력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 매일매일 닦아줘야겠어요. 지나칠 뻔했네요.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뭐가 들어있을지, 어떤 물건이 나올지 조금 기대가 되네요. 제법 값진 물건이 있을 것 같은데요. 주워두면 쓸 데가 있겠죠. 제법 무게가 있네요. 발이 젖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그냥 먹으면 조금 퍽퍽하겠네요. 상어 같은 것도 잡힐까요? 낚시는 해본 적이 없어서요. 안타깝네요. 아, 잘 쓰겠습니다. 덕분에 살았습니다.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헛된 피가 아니었기를 바랍니다. 최대한 고통 없이 보내드렸습니다. 이제는 변명도 할 수 없겠네요. 명복을 빌겠습니다. 베고 또 벨 뿐입니다. 벌써 5명째인가요? 이제 와서 숫자를 세는 건 의미 없을 것 같습니다. 단칼에 보내드리는 게 제 자비입니다. 이제 절반 정도 남았을까요? 아직 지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모조리 벨 수밖에요. 검이 핏빛으로 물들었네요. 더 죽일 사람이 남아있었던가요? 어서 마무리하고 싶네요. 피냄새 때문에 어지럽다고 하면 너무 뻔뻔한 걸까요?